아니, 나 주문 거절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밥 먹으러 왔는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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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못 먹으면 여기 100만 동 내고 갈게요. 네.
Already to order? Where you want to one more?
아, one more.
Yeah.
자, 어떻게 여러분, 이제 일정 끝나고 오늘 이제 돌아가는데요. 제가 어제 이제 수영장에서 미통 까고 수영하다가 저희가 선크림을 얼굴에만 바르고 몸에 하나도 안 바르고 나왔거든요. 저는 그래서 상체가 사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 친구는 <laughs> 이 선스틱 요거 하나만 몸에 약간 다 안 바르고 그냥 살짝 탁탁 하고 나갔는데 <laughs> 얘 선스틱 자국대로만 안 탔어.
자국이 남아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거 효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거 방수 선스틱이거든요. 부시맨. 이거 효과 진짜 좋네요. 이거 강추 강추. 이게 절대 PPL이거든. 아무튼 이제 돌아갑니다. 아, 가자마자 피부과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파. 아, 바를걸. 아니, 나 주문 거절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밥 먹으러 왔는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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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돼 안돼 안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no no. 아, together together.
이게.
못 먹으면 여기 100만 동 내고 갈게요. 네. 어야, 어.
Oh, right. I was wondering. <laughs>
어.
Don't order anymore.
<laughs>
They're refusing it. Yeah. <laughs> I love that. Oh, he's messaged you first.
So he messaged you first.
Yeah, see ya.
We'll see you in Korea.
Yeah. Yeah, I hope so.
Yeah, I'll message you.
Yes.
See you later.
Bye.
Have a nice day.
See you later. 야, 여기서 또 만나네.
그러니까 이거 운명 아니냐, 이 정도면.
진짜 운명이다.
베트남에서 주문 거절을 당해보네. 아니, 다 먹을 수 있는데 제가 못 먹으면은 여기다 100만 동 결제하고 간다 했어요. 추가로. 근데 사실상 지금 시킨 게 100만 동이긴 해. 이제 돌아가는데 그냥 편하게 먹으려다가 아, 이건 좀 영상 좀 남겨야겠다 싶어서 그냥 켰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편하게 먹으려고 시킨 양이 촬영 안 하기에 뭔가 아까운 <laughs> 정도라서 한 번 더 영상을 좀 찍겠습니다. 분짜. 아, 야, 양이 이래 적은데 어째? <laughs> 양이 이리 적은데 뭐 다 못 먹어.
그렇다 하자. 어, 그렇다 해.
야, 면 추가해야겠는데?
진짜 맛있는데?
베트남 분짜가 맛있어. 약간 새콤한 육수에다가 돼지갈비를 푹 구운 느낌? 그래서 단짠단짠하면서도 새콤해서 야채랑 같이 곁들여 먹어도 거부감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랑 같이 싸 먹으면 약간 샐러드 느낌 나더라. 누들 샐러드. 치워달라자.
야, 약간 멕시칸 음식 같다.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여기 안에 완자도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동그랗게 튀어나온 거. 이거 완자도 진짜 맛있어요.
Cảm ơn.
오징어 튀김 맛있어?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저 오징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찍어 먹어야 돼?
어.
마요네즈랑 살사 소스인가?
아, 너 오징어튀김 별로 안 좋아하냐?
어. 아, 오징어를 별로 안 좋아해 원래. 근데 맛있는데?
맛있어.
새우 스프링 롤. 베트남에선 분짜도 마찬가지고 지금 저희가 찍어 먹는 소스도 마찬가지고 요리에 정말 많이 들어가는 소스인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어요. 아, 이래서 공부를 하고 와야 돼.
와,
아, 난 전에 먹었던 것들보다 별로 나아 여기는.
그래도 맛있어.
근데 파인애플이 찐이다 여기는. 수박은 밍밍해. 난 파인애플이 제일 맛있다. 와우.
오리.
오리.
맛있지?
청경채. 아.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바삭바삭하고 엄청 맛있어요. 약간 그 크리스피 삼겹살 같다. 고등냄지.
핸드폰.
미쳤어 이거. 이게 찐이다.
야, 야. 너무 맛있다.
이게 14만 동밖에 안 해.
껍데기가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오리는 껍질이 진짜 맛있네요. 속살은 약간 완전히 익힌 건 아니고 살짝 한 7, 80% 익었는데 고기만 먹으면 좀 짠데 청경채랑 밥이랑 먹으면 속 실한 거 봐요. 와. 새우살뿐만 아니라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쌀국수 먹어줘야죠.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면이다, 이거. 아, 진짜 이 면이 제일 좋아요, 전. 아, 국물 진짜 진하다, 와.
잘한다.
아, 이건 진짜 밥 말아 먹고 싶은 국물이다. 진짜 약간 삼계탕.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이건 뭐지?
갈비찜, 갈비찜, 진짜.
갈비찜이래요. 아, 좀 말조림 갈비찜.
그지?
밥 반찬인데, 이거?
어, 밥반찬.
요건 뭐지? 갈비. caramelizing한 갈비찜과 푹 졸인 갈비찜이다, 이거.
소스는 약간 탕수육이랑 깐풍기 중간 정도?
나는 깐풍기랑 폭립 소스를 섞은 것 같아. 이게 진짜 맛있는 게 푹 구워서 만든 거라서 뼈에 붙어있는 살도 엄청 잘 뜯겨요. 제가 진짜 딱 하나 아쉬운 게 있어요. 맥주랑 같이 못 먹고 있어요. 야, 오토바이 이거 맡기고 올걸.
그러니까
메뉴판 달라고 할까?
Already to order? Where you want to one more?
야야,
아, one more.
Yeah.
야야.
This one, and this one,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Finish. 아, no, no, no. Drink, drink. Pineapple and orange. That's okay. Finish.
One pineapple juice, one orange, and you have six fruits.
One point. Oh, uh-huh. 지금 한 100, 일단 100만 동 무조건 넘었거든. 오늘 이 가게 잭팟 터졌다.
Rice paper.
어, 어, 아하. 오. 이렇게 감싸서.
어, 맛있어? 소스 찍었어?
야, 굉장히 재밌는 맛이야. 아하. 오. 아하. 쌈. 오, 소스.
이거 먹어.
오케이. 직원분의 손맛이 담긴. 이렇게 먹는 거래. 잘 먹겠습니다.
나 혼났어.
쌈장 찍어 먹고 싶다.
있어서 그나마 이건가?
아, 나 이 볶음밥은 별로다. 너무 싱겁고 따로 놀아. 재료들의 맛을 연결해줄 뭔가가 필요한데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약간 너가 몽키 마운틴
면이 달라.
똑같은 거 시킨 거 맞지? 야, 어떻게 저렇게 먹어?
곰탕 먹는 느낌이다. 갈비탕, 갈비탕. <laughs> 갈비탕.
컵누들. 맞지? 다 먹네.
야, 영수증 받아보자.
어, 내가 달라 할게.
내가 봤을 때 한 170만 동? 얼마야?
172.
야, 나 맞췄다. 와, 여러분 172만 동 나왔어요. 91,160원.
10만 원이 안 나와.
야, 10만 원이 안 나왔어? 아, 일단 여러분 너무 잘 먹었고요. 저희 계산하고 카페로 이동할 건데 카페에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딘지.
오, 여러분 여기 스타벅스래요. 스타벅스. 와, 커피 가격은 비슷하네요. 5, 6천 원대. Asian dolce latte 네. 아, 카라멜 venti size one. 자, 여러분 밥 다 먹고 스타벅스 잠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호이안에 있는 스타벅스인데 외관이 너무 이뻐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이 Asian dolce latte 이거 하나랑 카라멜 프라푸치노 하나, 그리고 여기 디저트들 간단하게 시켜서 먹고 가려고요. 이제 5시간 뒤면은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3박 5일 정도 있으면서 여행하러 가는 것도 좋지만은 앞으로는 해외에 갈 때 가는 지역에 대해 공부를 조금 하고 그 음식에 대한 탐구를 조금 더 하고 영상을 찍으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었어요. 그리고 뭐 영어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요. 이제 좀 더 멋진 사람이 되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좀만 쉬었다가 나 진짜 사야겠다.
마트? 가자. <laughs> 비비고 김자반이다. 와, 반가워라. 와, 여러분 비비고에서 김과자가 나왔어요. 토아띵 탕홍 캉느가이. 응.